유튜브 채널 인류의 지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소식을 함께 나누어 보자. 북한 중국 접경지대에서 수상한 일들이 연이어 벌어졌습니다. 압록강변을 따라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떠내려오는가 하면 지진은 물론 방사능 수치 상승까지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북한이 아니라 중국이 이 모든 일에 배후에 있다는 것이 드러나며 중국이 압록강변 주변에 비밀 핵실험을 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등장했는데요. 당장 이 실험으로 인해 피해를 본 북한이 중국의 행동에 당황했다고 하죠. 다시 완화되는 것처럼 보였던 중국-북한 관계가 급속도로 경색되며 긴장 상태가 높아진 상황. 대체 접경 지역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하늘을 본 주민들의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급격하게 쏟아지는 빗방울을 피하기 위해 집으로 향한 주민들은 예년보다 더 쏟아지는 비를 걱정하며 자리를 피했죠. 감시소에서 강물을 지켜보던 사람도 걱정스러운 것은 마찬가지였죠. 특히 불어난 강물로 인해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감시하는 것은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런 감상을 하던 도중 그의 눈에 무언가 들어옵니다. 안경을 고쳤으며 떠내려오는 곳을 살펴봤죠. 목까지인데 부피를 느낄 수 있는 형체가 떠내려오는 곳이었습니다. 직감적으로 그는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것이라 파악했죠. 그는 감시소 대원들을 전부 데리고 물가로 향했습니다. 사람들 역시 떠내려오는 형체가 심상치 않은 것을 보고 하나같이 궁금한 표정을 지으며 물가에 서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간 그는 심상치 않은 일이라는 것을 직감했죠. 하나가 아니라 형체 여럿이 그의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딱 봐도 사람의 홍채로 보이는 모습이었죠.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한 그는 사람들을 물렸습니다. 대원들을 시켜 형체를 건진 그는 충격적인 모습에 할 말을 잃었죠. 중국인이 아니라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른편에 달려있는 김일성 김정일 배치가 이를 증명했죠. 압록강변 근처 초소에서 발견돼 북한 주민들은 이미 생활다운 모습이었습니다. 북한 감시원들은 평소보다 더 많이 이들이 흘러왔다는 것을 수상함을 느끼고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꺼내서 굶어 죽은 사람이 떠내려오는 것은 아주 드문 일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단체로 압록강변에서 발견된 일은 드문 일이었죠. 분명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 확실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사정을 잘 아는 북한 감시원도 이러한 모습은 예사로운 일이라고 느끼지 않았죠. 놀랍게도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모든 주민들이 익사한 곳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상당한 양의 피폭된 주민들이 하류까지 흘러 들어온 곳이었죠. 다시 말해 이들 주민들은 강한 방사능에 노출된 것이었습니다. 북한 대사의 입을 통해 공개된 사실은 충격 그 자체였죠.
연변 일대 중국 신문을 통해 공개된 이 사실은 북한, 중국 경기지방을 전율하게 만들었습니다. 피폭된 주민들이 흘러들어왔다는 것은 다시 말해 압록강 인근에서 핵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이로 인해 주민들이 희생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데요. 압록강 주변 지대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압록강의 지역 인근에서 소규모의 흔들림이 관측되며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분명했던 상황. 중국 북한 경계에 있던 이들은 모두 북한 정권의 지시라고 생각, 북한이 비밀리에 핵실험을 한 것이 드러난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북한이 아니라 중국에서 핵실험이 진행되었고 이로 인해 북한 주민들이 피해를 입은 사실이 공개가 된 것입니다. 미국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존 헨리 소장은 중국 동북 삼성 지역, 정확히는 통화시 인근 150 지역 내에서 높은 수치의 방사능과 함께 진동을 관측했다고 바라봤죠. 이들은 중국 내에서 비밀 핵실험이 진행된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공교롭게도 펠로시 의장이 대만에 방문한 직후에 이러한 현상이 관측되었다고 보고하면서 중국에서 그동안 비밀리에 감추고 있었던 핵시설과 함께 여차하면 핵까지도 동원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고 분석했죠. 그동안 중국이 북한을 감싸고 돌면서 핵 문제에 대해서도 강한 어조로 북한을 압박하지 않았던 것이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북한만이 아니라 중국도 핵을 준비하면서 미국을 상대하기 위한 카드를 확보하려고 했던 것이죠. 펠로시 의장의 동아시아 순방은 큰 충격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중국의 역린이라고 할 수 있는 헬로 실장의 대만 방문은 중국의 태도를 공격적으로 바꿔놓았죠. 그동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숨죽이고 있던 중국은 더 이상 이 문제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나서며 군대를 움직였습니다. 실제로 대만 근처는 전투기와 중국 육군의 움직임으로 인해 대만 해역 전체가 긴장 상태에 빠지는데요. 중국은 대만을 불바다로 만들 것이라는 경고를 지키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 최대 배터리 업체인 CATL은 중국 눈치를 살폈죠. 본격적으로 미국과 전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이며 중국은 강대강 대결에 대비했죠. 이를 위해 외부에 자신의 전력을 노출하기까지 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실험을 외부로 공개하면서 미국만이 아니라 중국도 미사일을 통한 비대칭 전력에 있어 막강한 무기를 손에 쥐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죠. 심지어 핵 관련 내용도 공개하면서 중국은 기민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최근 신장 위구르 거점에 있는 핵실험 시설 확장 공사 사실을 보도하면서 중국 핵 문제를 거론했는데요. 복수의 전문가가 위구르에 위치한 인민해방군 거실성 사진을 분석해 이곳의 6번째 갱도는 물론이고 송전설비와 폭약저장고가 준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시기별 위성사진을 면밀히 검토해본 결과 2010년 10월 해당 정지 작업이 시작되었고 2011년 대형 트럭이 이 기지 주변을 오가며 본격적인 작업이 진행된 것인데요.
올해 전반기에는 6번째 갱도는 물론이고 전력망 연결 작업도 진행된 곳으로 확인, 방사선 측정 사업도 이 시기에 동시에 진행된 것을 확인한 결과 영계의 자이신문은 중국에서 본격적인 핵실험에 도입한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이죠. 중국 정부의 조달 사이트 사례도 충분한 근거였습니다. 올해 4월 중국 정부의 조달 사이트에서는 핵과 방사능 사고 긴급 감시 프로젝트라는 사업명으로 방호복 1차과 같은 두 달 품목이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신장에서는 원자력 발전소가 업계 수상적인 물품. 그런데 만일 이곳에 핵실험장이 몰래 설치되어 있고 이 활발한 핵실험이 진행된다고 가정할 경우 방호복을 필요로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중국은 공식적으로 1996년을 끝으로 핵실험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공식 입장이나 일련의 정황을 봤을 때 중지된 실험이 다시 재개된 것으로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동북 삼성 지역, 정확히는 중국 퉁화시에서 벌어진 실험은 중국의 핵실험을 활발하게 진행 중이며 알려진 시설 외에도 수많은 비밀 기지에서 핵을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결정은 중국의 강력한 동맹이자 몇 안 되는 친중국가의 심기를 거스르게 됩니다. 바로 북한이 그 대상국가입니다. 그동안 중국은 북한과 밀월관계를 유지하면서 암암리에 북한을 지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핵 문제에 대해서도 북한의 문제를 겉으로는 비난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제재를 피할 수 있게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러나 이 관계가 코로나로 인해 균열이 생기면서 두 국가 사이의 밀월 관계는 점점 이상하게 변질되었습니다. 단둥을 중심으로 의약품과 물자를 보내달라는 요청을 북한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인 것이 대표적이죠. 급하게 물자 요청을 했으나 주기 싫은 태도를 보인 곳에 북한은 예상과는 다른 중국의 행보에 의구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 여러 차례 미사일을 쏘아보내며 동아시아를 위협했던 북한은 중국을 향해 미사일을 쏠 것을 고민하는 모습까지 있었죠. 그런데 중국에서 핵실험을 한 탓에 북한 주민들이 피폭당하자 북한에서도 중국의 행동에 대해 선을 넘었다고 보는 이들이 늘었습니다. 특히 김정은 위원장의 불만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북한에 대해 도와주지도 못할 망정 오히려 북한 주민들을 위협하는 행동을 가만두서는 안 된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중국에게서 실질적으로 받은 도움도 적은 마당에 북한 주민들을 위협하는 행위에 북한도 대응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죠. 실제로 미 의회 자문기구인 경제안보검토위원회는 중국과 북한 사이의 균열이 심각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은 1949년부터 북한의 대내외 문제에 간섭하려는 행위를 아직도 버리지 못했다고 바라봤는데요. 김정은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의 간섭이 힘을 받았으나 그의 후계자인 김정은 시대가 도래하면서 중국의 개입은 김정은의 불만을 낳게 되었다고 바라봤죠. 김정은 위원장 주변에 있는 북한 고위 관료들도 비슷한 인식을 공유요.
현재 미국이라는 적 때문에 중국과 손을 잡고 있지만 그들의 믿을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은 북한 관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영호 전 영국 주재 북한 공사는 이 점을 분명하게 밝혔죠. 중국은 신뢰할 수 없는 나라라고 단언한 것을 봤을 때 현재 코로나 위기 상황이라는 미증유의 사건 속에서 북한이 어쩔 수 없이 중국을 의지하는 곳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 그런데 이번 피폭까지 이어지면서 북한에서도 중국과의 관계 형성에 의구심을 가지며 분노의 목소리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일견 완화된 것으로 보였던 북한 중국 경기가 다시 경색되면서 동아시아의 핵전쟁과 관련한 위험 요소가 다시 부상했는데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위협 속에서 과연 북한과 중국은 어떤 길을 걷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